반역을 일으켰습니다. 반역을 일으키고 나서 다윗은 내려놓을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포기할 것을 포기했습니다. 이유는 싸우지 못해서가 아니라 싸울 능력이나 힘이 없어서가 아니었습니다. 압살롬이 그에게 아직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가드 사람 육백 명이 있었습니다. 그렛도 이 블레셋의 남부 지역이고 블렛도 아마 그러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블레셋에서 이제 쫓겨났지만 그러나 다윗에게 큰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 그래서 다윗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 압살롬의 모반 가운데 자신의 목숨을 걸고 도피의 생활 가운데 함께하고 있는 이 육백 명과 그리고 이, 이 일을 압살롬의 처음에는 도피한 압살롬을 왕과 화해하도록 하기를 원했지만 나중에는 이 압살롬과 대적하여 싸웠던, 그래서 요압이 아직, 아직 다윗에게 있는 그 가운데 있어서 다윗은 싸울 수 있었지만 내려놓았고, 그리고 육백 명과 함께 더불어서 그리고 충성된 사람 잇대와 더불어서 이제 도피의 길을 걸어가면서 경계선을 넘어갔습니다. 경계선을 넘어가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이제 다윗이 그 이제 고 기드론 시내를 건너갔다라는 것은 이제 기드론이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탁하고 어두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경계를 넘어서 이 왕도를 내어놓고 경계를 넘어서 이제 어쩌면 돌아오지 못할 길을 걸어가, 걸어가고 있는 다윗의 어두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지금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고 있는 믿음을 보여주고 그 가운데서 여전히 또한 충성된 사람들이 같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다윗이 재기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십사 절은 놀라운 한 가지 단어로 시작합니다. 보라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다윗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충성됨을 보이고 있는 몇몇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깜짝 놀라면서 감탄사를 내뱉고 있는 것입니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두 제사장이 다윗을 돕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는 사독입니다. 사독이 레위 사람들과 더불어서 언약궤, 다윗의 궁 옆에 있었던 다윗의 장막, 다윗이 이제 모시고 왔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모시고 있는 그 다윗의 장막 안에 있는 궤를 끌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그러니까 아마도 사독은 두 제사장이지만 사독은 예배에 더 집중하고 그리고 언약궤를 보존하는 일에 더 큰 관심사를 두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고, 아비아달은 똑같은 제사장, 양대 제사장 시대거든요. 그 가운데서 아비아달은 보다 더 상담에 그리고 권면에 더욱더 능한, 가르침에 능한 사람으로 그렇게 드러나고 나타나서 백성들과 더 친밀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둘은 둘 다 제사장, 양대 제사장의 시대 가운데서 수장이었지만 이 하나님, 하나님의 상징인 이 언약궤를 메고 나오고 그리고 백성들을 다윗과 함께하기 위해서 끌고 나오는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내가 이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여호와의 궤가 모여 모셔져 있는 장막 가운데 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일이 있으면 그곳에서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뵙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 언약궤를 다시 도로 메어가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이전에 사울이 가졌던 태도가 무엇이냐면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충성된 모습, 변화된 모습, 하나님을 최우선순위에 두는 모습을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아, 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고 하는 궤를 메어왔다가 전쟁 가운데서 빼앗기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었습니까? 그러니까 사울은 언약궤를 마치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부적처럼 그렇게 여겼어요. 그러나 다윗은 지금 이 순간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의 삶 가운데, 자기의 이 처지 가운데서 소망을 둘 수 있는, 사람들이 관심을 두고 아, 하나님이 여기에 함께 하시지 않을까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게 되는 일말의 희망의 이 도구가 될지도 모르는 언약궤를 도로 돌려놓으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자신을 맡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끔 하나님을 우리의 삶의 도구로 그렇게 전락시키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삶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도우시겠지 그렇게 얘기하면서 내가 환난 가운데 벗어나는 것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 같은 자리에 놓고, 그러면 만약에 내가 문제가 생기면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이 안 돕는 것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마치 내 삶을 돕는 보조도구로 그렇게 여기는, 평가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면 다시 돌아오겠고, 다시 돌아와서 여호와의 궤가 있는 곳에 내가 서고 그곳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일이 일어나지 않겠느냐. 만약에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지 않으면 하나님, 하나님 뜻대로 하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겠다고 얘기하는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렇게 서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우리 인생을 위한 도구로 삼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한 나를 도구로 삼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나를 기쁘게 하는 도구로 그렇게 전락시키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종으로 나를 자리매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이 나의 나의 삶에 하, 나의 삶에 기쁨을 주는 그런 어떤 도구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종으로서 자리 자리매김할 때 하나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다윗은 이 두 충성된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 부탁은 다름 아니라 이제 왕궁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내가 광야 나루터에 있을 것인데 너희들의 아들들을 통해서 그 소식을 알려주라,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왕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 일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정보의 통로로 삼고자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어, 이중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나 다윗은 최소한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리고 생각, 태도만큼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대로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다윗은 이 하나님께 하나님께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기 위해서 머리를 가리우고 맨발로 울며 갑니다. 맨발로 울며 올라 올라갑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머리를 가리고 슬픔과 비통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맨발로 걸어갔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명예, 그것이 아무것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표현하면서 지금 비천한 고통 가운데 있다는 것을 표현하면서 지금 슬픔과 고통을 표현하며 기도하며 올라가고 있는 겸손한 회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삼십 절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깨달아 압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니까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같은 모습을 하며 올라갑니다. 머리를 가리고 울며 같이 올라갑니다. 지금 다윗은 아들로 말미암아서 복수심에 가득 차 있고 원통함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어떤 존재로 살아왔는가, 비로소 눈물을 흘리고 가슴 아파하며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삼십 절이 지금 이 근래 사무엘하가 시작된 그 가운데서 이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통회하고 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 그리고 어 이제 밧세바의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통곡했던 그 장면 이후에 일어난 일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일이, 일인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그 가운데서 이제 첫째 아들, 첫째 아들이 실수하게 된 일, 그로 말미암아서 딸이 아픔을 겪게 된 일, 그로 말미암아서 압살롬이 형을 암논을 죽이고 도피하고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러면서 반역을 일으키게 된 일 가운데서 다윗이 눈물을 흘렸고 가슴 아파했고 기도했다는 장면이 나오지 않아요. 비로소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성에서 떠나가는 그 가운데서 눈물을 흘리며 머리를 가리우고 그리고 이제 맨발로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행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습을 비로소 하나님께서 보셨다라고 저는 여깁니다. 여러분, 문제가 일어날 때 일찌감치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슴을 치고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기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감람산 길로 올라갈 때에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감람산 길 가운데 있는 곳이 바로 겟세마네입니다. 겟세마네, 올리브, 다시 얘기해서 감람, 여기 나와 있는 감람산의 감람이 올리브거든요. 그 올리브를 찧어 그래서 기름을 내는 곳이 바로 겟세마네입니다. 그 겟세마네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천년 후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소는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합니다. 그 앞에 있었던 일이 그 뒤에 있는 일을 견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이곳 가운데 기도했으니까, 이곳 가운데 눈물을 흘렸으니까, 이곳 가운데 통곡하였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천년 후에 겟세마네에 오셔서 그곳 가운데 가슴 아파하시면서 자신 원하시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기도하지만, 그러나 결국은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시는 예수님의 눈물, 이 통곡의 눈물, 땀이 피가 되는 그런 이 우리를 인류를 향한 헌신적인 기도를 드리는 장소로 드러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의 삶 가운데 여러분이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그것을 기도의 자리로, 회개의 자리로, 하나님의 은혜를 자리, 구하는 자리로 그렇게 변화시켜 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이 그 길을 고난의 삶 가운데 우리 아버지가 어머니가 걸어갔던 그 길을 기억하면서 신앙으로 자신의 삶의 고통도 아픔도 괴로움도 돌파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가운데 회개의 자리 가운데 혹시 더 나쁜 소식이 내게 들려올지라도 당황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머리를 가리우고 그리고 맨발로 올라가, 올라가는 그 가운데서 비극적인 소식 하나가 더 들려왔습니다. 그것이 뭐냐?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사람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히도벨이 그 앞에 나와 있는 대로 모사입니다. 이 모사 아히도벨, 이 우리 압살롬이 반역했다고 얘기하는 그 가운데서 십오 장 십이 절에 아히도벨이 그 가운데 함께했다고 하는 그 많은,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가운데 있을 것인데 아히도벨의 이름을 적어놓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가 탁월한 모사이기 때문이고 그가 모사를 꾸미면 당해낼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운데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과 함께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함께하면 다윗도 자신도 이, 이 다시 돌아오지 못할 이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겠다 하는 더 큰 절망 가운데 휩싸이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아주 중대한 일이, 심대한 일이 나에 대한 위협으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요, 즉각적으로 그 순간 가운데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아히도벨이 똑똑합니다. 그가 모사를 꾸미면 당해낼 사람이 없습니다. 그 모사를 뚫고 승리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그 모사를 붕괴시키면, 분쇄시키면 이길 수 있사오니 주님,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후에 바로 이 일을 돕는 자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이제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 그러니까 예배 처소가 있는 마루턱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느냐? 예배하는 자리 가운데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 이 마루턱에 이를 때에 아렉 사람 후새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 우리는 이, 이 절망의 자리, 죽음의 자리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우리 요, 이 다니엘의 친구들 아드락 메삭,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죽음의 자리 가운데 서 있었습니다. 왕의 신상이 서 있는 그 자리, 그것 가운데 절을 하면 살아납니다. 그러나 절을 하지, 에, 절을 하지 않으면 죽는 그 자리, 에, 그래서 절을 할 수 없는 여호와의 백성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그, 어, 이 다니엘의 세 친구 가운데서 금신상은 죽음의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자리 가운데서 순전한 예배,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만 머리 숙인다, 예배한다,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는 그 심령을 가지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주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풀무불 가운데 들어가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풀무불 같은 그런 환난의 자리 가운데서도 예배하면 승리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에 이르렀을 때 이 아히도벨의 이 모략을 분쇄하는 자가 나타나는 것이죠. 후새가 옷을 찢고 흙을 머리에 덮어쓰고 다윗을 맞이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후새는 어쩌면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지만 또한 동시에 아주 탁월한 인물은 아닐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어, 이, 이, 이 아렉 사람 후새는 요단강 건너편에서 다윗이 이제 건너와서 감람산도 지나고 조금 더 지나가서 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루턱 그 부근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런데 압살롬의 반역의 소리를 듣고 다윗을 흠모했고, 그러나 능력은 조금 떨어져 가지고 멀리 조금 멀리 있는 곳에서 살아가던 그 사람이 다윗과는 심정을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 옵니다. 다윗에게 와서 이제 다윗을 함께 따라가려고 하는 그 가운데 있는데, 다윗이 내가 만일 나와 함께 나아가면 내게 누를 끼치리라. 다윗에게 누가 된다, 해를 끼친다 그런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 들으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네가 나 따라오면 너는 나에게 누가 돼. 그렇게 얘기하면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 그런 어찌 어떻게 보면 능력이 조금은 떨어지는 사람처럼 보이는 그런 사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는 유익한 사람일 수 있는 것이죠. 다윗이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만일 성읍으로 돌아가서 압살롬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내가 종의 왕의 종이었더니 이제 왕 이제 당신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압살롬의 종이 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받아줄 거야. 받아주면 네가 할 일이 있다. 할 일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아비 아히도벨의 모략을 폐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아히도벨이라는 탁월한 모사를 분쇄하는 일을 네가 그 가운데서 압살롬의 왕궁 가운데 있으면서 네가 모사로 있으면서 나를 도와주는 그 역할을 아, 그 아, 이제 거기에서 엑스맨이 되어서 그렇게 행하라라고 어, 명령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제사장은 사실은 아, 너무도 다윗에게 충성된 사람이기 때문에 압살롬 가까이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이제 후새가 그 왕궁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거수일투족 모든 일을 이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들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라, 그렇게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아히도벨이라는 막강한 압살롬의 모사를 분쇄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고, 그것을 지혜롭게 이 예배의 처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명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은 지금 이 우리 십오 장 이십사 절부터 시작해서 무엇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기에 하나님을 부적으로 도구로 삼지 않고 하나님을 목적으로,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목적을 위한 수단으로 철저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바른 믿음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환난이 다가온다고 해서 하나님을 도구로 삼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의 정신을 차려야 돼요. 믿음을 바로 세우는 일을, 우리 우리의 자리매김을 하나님 밑으로 둬야지 하나님을 나의 도구로 삼는 그런 의사결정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을 지켜냈습니다. 환난 가운데도 지켜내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다윗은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들을 통해서 이 승리를 위한 길을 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은 끝까지 압살롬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은 없었어요. 그러나 승리하고자 하는 전략을 짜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십시오. 그러나 무대책으로 또한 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배, 배에 물이 들어오면, 침륜하게 되면 그 가운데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배에 물이 들어오고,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구해주십시오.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배에 물이 들어오는 그 가운데서 기도만 해서는 안 됩니다. 물을 퍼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물이 들어오는 그 구멍을 막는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 두 가지를 균형 있게 해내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바른 신앙을 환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인생 가운데 세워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 환난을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내고 사람을 세우는 일들 가운데 우리 함께 서시는 저와 여러분, 그래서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우리 하나님과 더불어 온전하게 자리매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은 위기와 환난의 시기 가운데서 믿음을 굳건하게 제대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들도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복되고 아름답고 힘있게 아버지 세워가시는 오직 유일한 에너지요 아버지 능력의 원천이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하나님께 의뢰하고 의탁하고 믿음을 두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아버지 지혜와 사람들을 통해서 승리할 계획을 세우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것을 간과하는 무지 가운데 우리가 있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 가시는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